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을 하고 계실 때 군중 속에서 어떤 여자가 목소리를 높여 선생님을 베었던 모태와 선생, 선생님께 젖을 먹인 가슴은 행복합니다 하고 예수님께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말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예전에 오늘 뭐 이렇게 친구들도 왔는데 예전에 예비신학생을 이렇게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저희를 담당했던 부제님이 계셨는데 그때 그 부제님이 이렇게 회색 끌러지 셔츠를 입고 반팔을 입고 담배를 피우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 모습이 너무 멋있는 거야. 예. 담배를 막 회색에 입고. 그래갖고 아우, 나 진짜 부제가 되면 꼭 저 옷을 입고 담배를 꼭 저렇게 펴야지 하고 이제 생각을 했었었어요. 그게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죠, 부제님이 그게. 예. 근데 나중에 커서 이제 저도 신부되고 <laughs> 그 부제님이었던 분을 만났는데 어, 그때 봤던 거랑 좀 다르긴 했죠. 근데 이제 또 나름 굉장히 열심히 잘 이렇게 하고 계셔서 아, 참 그때 모습이 아직도 계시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그 고등학생 때의 눈에는 그게 그렇게 회색 끌러지가 그게 뭐가 멋있습니까? <laughs> 그 담배 피는 게 뭐가 멋있어요. 담배를 줄담배를 피는데 그게 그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결국엔 저도 부자가 돼서 이제 담배를 피고 흉내를 내는 걸로 하여튼 한을 풀긴 했습니다만은 아, 그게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신학교 다닐 때 저희 본당 선배이시긴 했는데 그 선배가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뭐 특별히 뭐, 어, 뭐 특, 그런 게 아닌데 그냥 그렇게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투도 너무 멋있어 보이고 또 그 사람이 입고 다니는 옷도 너무 멋있어 보이고, 아, 그래서 아, 나도 진짜 그 담배 피는 부제님과 더불어서 신학교 다닐 때는 아, 나도 또, 또 다른 음, 모델로서의 아, 저런 선배의 모습처럼 저렇게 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흉내도 내보고 또 하는 거를 자세히 관찰해 보기도 어, 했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 잘생기고 이쁜 것도 뭐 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사람이 좀 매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뭐 왜 보면은 잘생겼는데 매력이 없는 사람이 있고 못생겼는데 매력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근데 이쁜데 매력이 없는 분도 계시고, 근데 그냥 이쁜 건 아닌데 그렇게 매력적인 분이 계셔서 사람한테는 그렇게 본인만 갖고 있는 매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신부님들도 사제들도 뭐 그런 뭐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 자기 나름대로의 매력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수녀님들도 나름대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수도자로서의 매력이 있어야지만이 어, 신자분들하고의 이렇게 어우러지는 뭔가 화합이나 조화가 이렇게 잘 될 수 있게 하는 하나의 어떤 그런 이 뭔가 좀 장기가 된, 장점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멋있다라고 한다라는 거는 매력이 있다라는 거고, 그리고 매력이 있다라는 거는 뭔가 끌리는 게 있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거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선배를 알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자랑스럽고, 그다음에 어, 좀 같이 일을 막 하고 싶고, 또 저런 모습을 막 닮아가고 싶고, 막 이런 이제 생각들을 가지게 됐던 거는 그 선배로서의, 지금은 굉장히 큰 일을 하고 계시는 어, 신부님이시긴 한데, 어, 그 신부님의 어떤 그런 음, 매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을 갖게 되었던 것 어, 같아요. 지금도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봐요, 저는. 그래서 그분을 보면은 아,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아, 이게 신자분들을 대할 때는 아, 저렇게 참 부드럽게 하시는구나. 근데 되게 신자분들이 참 잘 이렇게 따라가시네. 이런 부분도 참 매력적이더라고요. 그다음에 말씀하실 때도 참 부드럽게 하시는데 그 부드러움이 굉장히 약해 보이지 않고, 아, 저렇게 그래, 저, 저런 강함, 부드러운데 이 파고드는 면, 그리고 두고두고 어, 뭔가 이렇게 예, 은은하게 막 이렇게 계속 남는 잔향, 여운들이 굉장히 큰 모습, 그거 좀 저는 좀 배워야 되는 부분이다. 그래서 또 그런 부분이 제가 별로 어, 부족하기 때문에 아마 그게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랬던 이유가 어, 다른 본당 같은 경우에는요, 그 신학생들이나 이런 모임이 있으면 위계 질서가 되게 강했어요. 그래서 대장이 앉고 그 다음 대장이 앉고 그 다음에 앉고 이렇게 막 서열별로 이렇게 쭉 군대처럼 <laughs> 이렇게 앉아갖고 하는 굉장히 강했던 걸로 제가 들었거든요. 다른 본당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가려고 하면 어디 가려고 하면 허락을 막 그냥 받고 안 돼 하면 못 가고 막 그랬는데, 저희 본당은 그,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네가 알아서 해 그렇게 하는 자연스러운 분위기였어 갖고 다른 본당에 있는 사람들이 저희 본당에 있는 신학생들을 보면은 얘네는 무슨 좀 뭐 질서가 없네느니 막 이런 얘기들을 이제 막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저희는 그런 자연스러움이 저희의 질서였는데, 그래서 그런 그 자연스러움을 이끄는 그 본당 신학생들 그 무리의 그 분위기를 그 우리 신부님께서 자연스럽게 잘 이끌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말을 더 잘 들으려고 하고 좀 더 잘하려고 했던 노력을 어 그렇게 자연스럽게 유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또 다른 한 사람이 좀 생기게 됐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근데 내가 왜 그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고 그렇게 닮고 싶어 했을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일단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연스러움이었던 것 같아요. 자연스러움. 그래서 어저께 새벽에 강론 때 이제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애써 거룩해지려고 하지 않았던 모습들을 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애써 본인 스스로 거룩하게 보이고 막 우러러 보이게 하지 않았는데 거룩해 보이고 우러러 보이게 됐습니다. 그래서 왜 거룩함이라는 게 조작적으로 본인이 기획해서 만든 거룩함은 그렇게 오래 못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자연스럽게 발현되는 발현적 거룩함은 안에 있는 게 흘러나오듯이 나오는 그러한 자연스러운 발현적 거룩함은 어, 분명히 어떤 사람들에게 어, 좀 더 멀리 가게 하고 좀 더 오래 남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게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굉장히 강한 힘인 것 같습니다. 자연스러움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있었던 것 같다. 첫 번째 보고. 두 번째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강요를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한번 해볼래? 아, 뭐 안 되면 안 해도 괜찮아. 다른 사람하고 하지 뭐. 어, 그러니까 더 막 하고 싶은 거 있잖아요. 강요하지 않으니까. 아, 내가 할 수 있는데 왜 다른 사람 시킨다 그러지? <laughs> 라고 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이 들었어요. 그래서 강요하지 않았던 게 오히려 더 뭐 하려고 하는 거를 이렇게 자극했던 것 같아요. 저한테는 그 분의 그 모습들이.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게 이것도 이제 굉장히 나중에 제가 성장하면서 크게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어, 남과의 차별성이 있었어요. 차별성. 그래서 그거는 뚜렷한 자기 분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남들은 잘 하지 않았던 뚜렷한 자기 분야가 있어서 그 분야에서 같이 하는 거를 어, 그 분야에 쫓아가서 봤는데 어, 확실히 자기 분야에 대한 어, 전문성, 그게 또 굉장히 그 멋있음을 또 크게 보이게 만들었던 어, 것 같아요. 차별성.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제 우리 여기도 아마 전교 일 등 하고 싶고 전국 일 등도 하고 싶고 그럴 텐데 전국 일 등은 참 외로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전교 일 등은 참 기분이 좋을 수 있죠. 전국 일 등도 그렇고. 근데 전, 전국 이 등이랑 삼 등이 언제 전국 일 등, 이 등이 될지 모르는 생각, 마음들이, 그런 불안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전교 일 등 놓치면 안 되는데, 예를 들면. 근데 차별성이 있는 사람은 좀 본인만의 그 유니크한 부분이 있는 사람들은, 그래서 남들은 하지 못하는 거를 하는 사람은 그런 number two, number three의 추격에 별로 신경이 쓰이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나는 이거 나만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갖고 있으니까 얘가 전교 일 등을 하든 전국 일 등을 하든 별로 그렇게 <laughs> 신경이 안 쓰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일을 주관 있게, 그러면서 남을 별로 신경 쓰지 않고 굉장히 자존감 스스로 높게, 내가 자존감이 높아 이렇게 표현하지 않지만 그 특별하게 차별되어져 있는 부분을 하다 보니까 그런 이제 이 쫓기거나 이런 부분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여유로운 부분이 있고 본인이 잘하는 부분을 알고 그거를 더 차별화되게 키워나가니까 본인에 대한 자신감이 더 돋보이게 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차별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던 건가? 그래서 아침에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봤었습니다. 자연스럽고 강요하지 않았고 본인의 뚜렷한 차별성이 좀 있었고, 이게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이게 모르겠습니다. 우리 여기 온 예신 또 복사단 친구들이 아, 수녀님을 보고 아, 나도 저렇게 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모르겠어요. 여기 또 <laughs> 남자친구들은 저를 보고 아, 저 담배를 한번 펴봐야 되나, 얘들 앞에서 이렇게 피면서 아, 나도 커서 담배 피게 해, 만들어놔야 되나 이렇게 뭐 어떻게 볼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에게 만약에 뭐 그런 매력이 있다라면은 어, 뭐 저 사람처럼 돼야지라고 생각을 하지 않겠지만 저거는 좀 괜찮은 모습인데 라고 하는 뭐 하나 정도의 음, 교훈 정도는 뭐 주, 주면 참 좋겠다 이런 바람들이 좀 있어 봐요. 근데 그거는 더 그럴 것 같은데 자연스러워야 되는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저도 최대한 자제하고 있는데 강요하지 않고, 그다음에 더 특화시키고 싶은 부분에 대한 차별성을 더 가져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이게 세 개가 잘 어우러지면은 뭐 한 번쯤 뭐 누군가에게는 같이 일을 하면서 아, 저 모습은 참 좋다라고 하는 좋은 점을 이렇게 좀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또 하나의 좀 매력이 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 오늘 이 매력을 이 부분에서 말씀드린 거는 이제 오늘 복음 말씀에서 이렇잖아요. 루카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하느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이들이 오히려 행복하다.
일단 말씀을 듣는다, 그리고 지킨다, 그리고 행복하다. 근데 행복하다에는 행복하게 보인다 나도 같이 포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말씀을 듣고 지킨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신앙인이라고 하는 이런 이제 이거를 완장을 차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해야 되는 이제 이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말씀을 듣는다. 그다음에 계명을 우리가 자유로운 동의하에 알고 있다. 근데 그걸 지킨다. 근데 말씀을 듣고 지키는데 봤더니 어, 저 사람은 근데 왜 뭐 이렇게 저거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왜 행복해 보이지? 어, 행복한가 봐 라고 생각이 들면은 그 발현되는 행복이 자연스럽게 전염이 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염이 되다 보니까 야, 그럼 나도 저렇게 한번 살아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사람처럼 한번 되고 싶다라고 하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말씀을 듣고 지키고, 근데 그걸 이제 본인이 좋아, 좋아하고 하면은 주변에서 행복해 보이는 거고, 아, 그럼 나도 저렇게 한번 저 무리에 한번 들어가 볼까? 라고 하는 이제 전염이 되는 어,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에게 좀 자연스럽게 강요하지 않고 차별성을 갖고 살아가는 그 행복해 보이는 모습이 보인다고 한다면은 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주변에 좀 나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라는 대상이 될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너 어디가? 어이? 화장실? 어, 알았어. 어, 갔다 와. 저 사람처럼 되고 싶겠다라는 그런 대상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하느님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하루 자연스럽게 내가 하는 일들을 강요하지 않고 차별성 있게 해나가는 그 행복한 모습을 이루어 나가시도록 오늘 미사 중에 성모님께 도움을 청하시면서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